동기전동기와 동기기의 기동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기기가 발전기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었나요? 네, 이 동기기는 발전기도 있지만 이 전기를 집어 넣었을 때 돌아가는 전동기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아주 좋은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는 얘기예요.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는 얘기는 바로 슬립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인 정속도 특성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동기전동기입니다. 동기전동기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정속도용 모터로도 사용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상을 조절할 수 있는 동기조상기로도 이용이 되는데요. 본격적으로 관련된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기전동기의 원리입니다. 고정자 삼상 권선에 삼상 교류전류를 흘려주면 고정자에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자기장을 발생하여 회전자기장 속도가 동기속도에 도달할 때 회전자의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기동 토크를 가하면 회전자는 동기 속도로 운전하는 전동기로 운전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쨌든 아 전기를 집어넣게 되면 이게 움직이게 되는, 이때 속도가 슬립이 없게 되는 동기 전동기로 운전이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첫 번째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동기전동기는 어떤 특성이 있나 보도록 할게요. 유도전동기에 비해서요. 장점. 첫 번째, 속도가 일정하다. 동기 속도로 운전하기 때문에 일정한 속도를 내는 그런 전동기에서 가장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대신 사실 이거는 가장 큰 장점이지만요, 가장 큰 단점이기도 하는 거죠. 속도가 바꿀 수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요. 다음에 역률이 조정 가능하다. 너무 좋은 장점입니다. 역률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뒤에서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효율이 좋고요. 이 동기 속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손실 부분이 적죠. 그 다음에 공극이 크고 기계적으로 튼튼하다. 단점을 한번 볼게요. 기동 토크가 없다. 아, 스스로 출발하지 못합니다. 역시 우리가 단상 유도전동기처럼 기동 토크, 셀프 스타팅을 할 수 없다는 게 또 동기전동기의 가장 큰 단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속도 제어가 어렵다. 그 다음에 직류 여자가 필요하다. 두 가지 전원이 필요한 거예요. 일반적인 유도전동기, 삼상 유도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삼상 유도 전원만, 삼상 전원만 넣으면 됐지만 이 동기기 같은 경우에는 계자에 여자 전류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별도의 여자기, 그래서 직류 여자기가 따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난조가 일어나기 쉽다. 이게 속도 조절이 어려워지는 것을 우리가 난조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 어려, 어, 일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기전동기가 가진, 가지는 단점에 해당합니다. 그럼 어디 쓰게 되느냐? 저속도 대용량, 시멘트 공장의 분쇄기 일정한 힘으로 각종 압축기, 송풍기, 제지용 쇠목기, 동기, 조상기 사용되게 된다. 소용량일 때는 전기시계나 오실로그래프 등에 사용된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V 곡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전력이 일정할 경우 계자 전류를 증가시킴에 따른 전기자 전류와의 관계를 나타낸 곡선이라고 보는데요. 자, 이거 여러분 지금 동기, 어, 우리가 동기 전동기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 동기 전동기를 어떻게 무부하로 움직인 상태에서 여기에서 계자 전류, 계자 전류를 조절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아이에이가 바로 전기자 전류인데 전기자 전류가 위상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위상이 변하는 것이 마치 알파벳 V와 같다고 해서 이걸 우리가 V 특성 곡선 혹은 뭐 위상 특성 곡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가로축이 아이에프 계자 전류고요. 세로축이 아이에이 전기자 전류입니다. 천천히 하나씩 뜯어볼게요. 첫 번째, 자 여기 한 가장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을 때, 이때를 우리가 코사인 세타 역률이 일일 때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때 만약에 아이에프 계자 전류를 증가시키게 되면요, 여자를 많이 시키는 거니까 과여자 되게 되죠. 과여자 되게 되면 출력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는 우리 전류가 전압보다 더 앞서게 되는 진상작용을 하게 됩니다. 마치 콘덴서처럼 작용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코사인 세타 역률이 일보다 더 적게 여자시키게 되면 이때는 우리가 부족여자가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족여자가 되게 되면은 이제 전류가 더 느리게 되는 지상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족여자로 움직이게 되면은 어떤 작용을 하게 되느냐 하면 리액터로 작용한다고 해요. 부족여자로 하면 리액터, 부리, 부리. 따라해보죠. 부리, 부리. 이렇게 실제로 말을 한번 해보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리, 부리. 부족여자로 동작하게 되면 리액터로 작용하게 된다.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V 곡선, 뭐 위상 특성 곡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다 시험 문제에 해당되는 거예요. 첫 번째, 역률이 일일 때 전기자 전류가 최소가 된다. 전기자 전류가 최소일 때 역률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역률은 일이다. 과여자 때 어떻게 작용하게 되느냐? 앞선 전류가 흐른다. 앞선 전류를 뭐라고 했습니까? 진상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다음 두 번째, 부족여자 시에 리액터로 동작하면서 뒤진 전류가 흐른다. 이 부족여자일 때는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지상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리액터로 동작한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이 동기 전동기를 우리가 위상 조정용으로 사용되는 것을 동기 조상기라고 하게 됩니다. 상을 조절하는 기계라는 뜻이에요. 전력계통의 전압 조정과 역률을 개선하기 위하여 송전계통에 접속한 무부하의 동기 전동기를 우리가 동기 조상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동기 조상기가 갖는 특징은 무엇이냐? 보통 우리가 리액터라든지 아니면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지, 지상, 그 다음에 이거는 진상만 공급하죠. 하지만 이 동기조상기에는, 동기조상기는 진상과 함께 지상 보상이 가능합니다. 진상 전류도 흘릴 수 있고 지상 전류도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액터와 커패시터의 두 개와 합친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동기 조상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시 동기 전동기로 가서 동기 전동기는 어떻게 기동할 수 있느냐, 어떻게 출발할 수 있느냐. 아까 셀프 스타팅, 아, 단상 유도 전동기처럼 혼자서 출발을 못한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출발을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기동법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 유도 전동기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유도 전동기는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데 그 도와주는 녀석 이름이 유도 전동기인 거예요. 기동 전동기로서 유도 전동기를 사용하여 기동시키는 방식이고요. 극수가 이 극 작은 전동기를 채용한다. 예를 들어 동기 전동기가 십 극짜리다라고 하게 되면은 유도 전동기는 몇 극짜리? 팔 극짜리를 사용하고요. 예를 들어 동기 전동기가 팔 극짜리다라고 하게 되면은 유도 전동기는 육 극짜리를 우리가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유도 전동기법에 해당합니다. 자기기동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스스로 출발은 할 수 있는데 여기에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쭉 읽어볼게요. 회전 자극 표면에 기동원선을 설치하여 기동 시에는 농형 유도 전동기로 동작시켜 기동시키는 방법. 계자 권선을 열어둔 채로 전기자 전원을 가하면 권선수가 많은 계자회로가 전기자 회전 자계를 끊고 높은 전압을 유기해서 계자회로가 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계자회로는 저항을 통해 단락시켜 놓고 기동시켜야 한다. 아, 전기자 전원을 가할 때 처음부터 전전압을 가하면 기동전류가 많이 흘러 전기자를 과열시키거나 전력계통에 나쁜 영향을 주므로 기동보상기를 사용하여 전전압의 삼에서 오십 퍼센트로 내려서 기동시킨 후 속도가 빨라지면 전전압을 가한다. 저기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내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기동원선을 표면에다가 설치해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자기기동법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상 전기만 넣어서는 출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기기동법이나 아니면은 유도 전동기법을 이용해서 동기전동기를 기동시키는 거죠. 다음 중 동기전동기의 기동법으로 올바른 것은, 혹은 다음 중 동기전동기의 기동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부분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계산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계산하는 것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보시고 문제를 하나씩 이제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이게 무슨 말이야 하고서 나오지 않는 내용들도 있지만 그 문제 자체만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은 또 중복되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쉽게 풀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설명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 우리는 동기 전동기와 동기기의 기동 특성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감사합니다.